금과 은이 힘을 못 쓰는 이유 해가지고 팔일오 머니톡 여기서 홍익희 교수님이 나와 설명을 했어요. 이 자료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금선물 증거금을 연속 다섯 차례 인상을 했어요. 금선물 증거금 인상에 대해서 저도 방송을 한 적이 있죠. 예전에도 금선물 증거금이 인상이 되면은 아무래도 하려는 매수세 이게 이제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비용이 많이 드니까 많이 못 사거든요. 금선물 증거금에는 위탁 증거금하고 유지 증거금이네. 위탁 증거금이 금선물 한 계약할 때 만 이천육백오십이에요. 달러입니다. 만 이천육백오십 달러가 필요한 거고요. 계산을 해보시면은 만 이천육백오십 달러 곱하기 오늘 환율도 한번 볼까요? 실시간으로 해가면서 합시다. 환율 마감이 천팔십사 점 삼공이거든요. 곱하기 천팔십사 점 삼 하면은 한국 돈으로 오늘 천삼백칠십일만 육천삼백구십오 원 실시간 환율 변동 되겠죠. 이게 있어야지 한 계약이 되는 겁니다. 계약 체결이 한 개, 한 개, 한 개 막 되고 있죠. 한 계약당 사천구백오십 달러에서 오천오백 달러로 위탁증거금을 인상했고 육천칠십오 달러를 인상했고 칠천사백이십오 달러, 그 다음에 구천백팔십오, 아까 조금 전에는 만 이천 얼마 돼 있는 거죠. 올라갈 때 위탁증거금을 인상을 한다 그러면은 괜찮거든요. 나중에 실물을 인수할 때 돈이 필요하니까. 고점을 찍고 조정을 하고 있는 구간에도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연준이라든지 미국에서 이제 지금 이거를 달러의 기축통화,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금을 누른다라고밖에 설명을 못하는 거죠. 이거는 이천이십 년 연초 대비 백오십오 점 오 퍼센트 인상을 한 거예요. 아까 위탁증거금 말고 유지증거금 있죠. 유지증거금도 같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현재 만 천오백 달러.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으로 유지해야 되는 금액. 그 다음에 금선물 레버리지 축소 이렇게 돼 있죠. 최초의 스물두 배에서 열아홉 배로 축소, 열아홉 배에서 열다섯 배로 축소. 조금 전에 제가 실제로 보여드린 게 열다섯 배로 축소된 거죠. 결론이 이천이십 년 하반기 총 삼십일 점 팔 퍼센트 인상 효과가 있다. 금 선물에서 많은 돈을 가져와야 선물 계약을 할 수 있게, 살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구체적인 수치보다는 그냥 아, 이렇게 많이 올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개인보다 기관 투자자들 타격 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대출을 활용하여 대규모 레버리지 투자하는 기관 투자자들 발빼 이렇게 나오고요. 이천십일 년 폴 앤 존슨, 소로스 퀀텀 펀드 등 등이 금을 투자하다 수십억 달러씩 손해본 이후 정부에 맞서지 말라는 교훈을 체득했다. 현재는 개인 투자자들 이티에프, 이티엠 포함으로 힘으로 맞서는 형국이다. 해석을 했습니다. 은선물도 마찬가지로 위탁증거금을 굉장히 많이 인상을 했어요. 한 계약당 팔천팔백 달러에서 쭉 상승을 해서 지금 현재 만 팔천칠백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만 원 이상이 돼야지 한 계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총 백십이 점 오 퍼센트 인상을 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진입장벽을 높이는 데 쓰인다. 은에 대한 유지증거금을 한 계약당 이것도 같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은선물도 레버리지를 축소했어요. 엄청나게 축소를 했습니다. 열두 배에서 아홉 배, 아홉 배에서 여섯 배. 지금도 레버리지가 굉장히 줄어 있는 거예요. 은선물 한번 보시면은 실버 이십일 년도 삼월물 위탁증거금이 만 육천오백 달러, 유지증거금이 만 오천 달러 많이 올랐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밑에 내용 보면 금에 비해 두 배 이상 인상을 했다. 은에 대한 규제를 굉장히 강화했다는 얘기죠. 은 수요가 금에 비해 두 배 이상 강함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은 가격은 지금 이천십일 년도 고점 오십 달러를 돌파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은에 대한 수요가 많이 생기니까 억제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금, 은 규제 심해지자 비트코인으로 이동했다. 풍선효과 팔월 이후 디커플링 돼 있다. 금하고 은하고 비트코인인지 가격이 거의 같이 움직였거든요. 상승을 하면 상승하고 하락을 하면 하락하고 커플링이라 그래요. 같이 움직인다 그러는데 팔월 이후에 디커플링이 됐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아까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는 좋은데 실체가 없는 거니까 저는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몰라요. 안 하고 모릅니다. 근데 디지털 화폐가 나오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암호화폐 쪽도 인기가 끌 것이다라는 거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모르는 분야니까 안 합니다. 저는 연준이라든지 미국 정부에서 달러 긴축 동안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금과 은 가격을 금선물, 은선물 시장에서 증거금, 유지증거금, 위탁증거금을 인상을 하면서 계속 매도를 때리면서 누르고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영향을 덜 받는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몰렸다 해석을 하신 거예요. 비트코인 투자의 팔십팔 퍼센트 기관 투자가들 뭐 이렇게 또 나와 있네요. 금과 은이 힘을 못 쓰는 이유 해가지고 또 시중의 단기금리가 상승했다. 미국 이 년물 국채 수익률이 상승을 했다. 이것 때문에 금리가 인상이 된다. 큰일 났다. 경제가 폭망한다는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국채가 이자를 주니까 수익률이 상승하니까 금에서 상대적으로 빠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모든 게 백 퍼센트 맞지가 않아요. 시중에 단기 금리가 상승을 하면은 금에서는 쥐약이다 얘기를 하는데 뭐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 말들인 것 같아요. 달러 인덱스도 마찬가지고요. 자기 자산의 일부 있잖아요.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금과 은을 사두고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엄청나게 버티는 거. 그게 이제 실물에서 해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때가 돼서 순차적으로 순환매가 돌면서 올라가거든요. 자산의 가치가 상승할 때 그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금과 은이 힘을 못 쓰는 이유, 금, 은, 선물 대량 매도 물량 투하 이렇게가 나와 있죠. 단기간에 쏟아내는 물량들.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차트에서만 보더라도 비이성적으로 돈으로 누르는 경향이 있어요. 세월 지나가면 결국은 금이 이겨요. 제가 볼 때는. 마냥 누를 수 없는 이유 해가지고 조금 긍정적인 멘트를 날리는 겁니다. 중국과 인도의 금 매입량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 실질금리로는 인플레이션을 반영을 했을 때는 마이너스다. 실질금리가. 금리는 영 퍼센트, 제로금리, 뭐 영 점 오 퍼센트 이 정도지 않습니까? 일 퍼센트 이 정도인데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나오면 실제 은행에 넣어놔도 마이너스 금리가 나온다. 이런 상황에서는 실물 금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안 올라간다. 그래서 이제 마냥 누를 수가 없다. 이런 이유를 이제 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은 선물 backwardation 이렇게 나와 있는 거거든요. Backwardation하고 이제 contango라는 말이 있는데 일반적인 상황은 전부 contango 상황이 많죠. 금 선물 가격이 더 높고 금 현물 가격이 낮아요. 이게 이제 contango라 그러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지속적으로 이제 backwardation 상태가 이제 있는 거예요. 금 현물 가격보다 선물 가격이 낮은 거예요. 선물이 어느 정도 많이 가격이 급락을 하잖아요. 그럼 실버도 그렇고 금도 그렇고 가격을 많이 안 떨어뜨려 가지고 판매를 안 하는 경우가 생겨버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좀 그런 게 있죠. 금하고 은하고 많이 급락시켜버리면 아예 물량 잠궈버리고 제가 산 가격보다 내려가 있으면 안 팔아버리는 경우도 생기죠. 물론 계속 거래를 하면서 그날 이제 사고 팔고 한 물량은 그대로 얘가 채워지면은 그렇게 합니다. 중국하고 인도는 워낙 이제 금을 좋아하죠. 동남아 국가들도 좋아하고, 중국 같은 경우가 외환보유고로 천팔백 톤 이탈하고 인민은행에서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미국도 마찬가지로 뭐 팔천삼백 톤 얘기하는데 그 자료가 십 년째 이십 년째 그대로인 것 같아요. 중국이 이제 천팔백 톤이라고 그랬는데 그게 열 배가 있을지 뭐 스무 배가 있을지 그걸 아무도 모르잖아요. 정확하게 발표를 안 하니까. 이제 그렇게 실물이 많이 들고 있었을 경우에는 미국의 금선물 시장에서 가격을 정하고 런던 금시장 협회 있잖아요. 여기서 현물 가격을 이제 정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 주도권이라든지 헤게모니가 중국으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알 수 없는 상황이 된다라는 이제 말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결국은 그냥 사놓고 묻어두고 있으면은 어느 순간에 자고 일어나면은 난리가 나 있는 경우가 아마 생길 겁니다. 중국의 금 매입, 중국은 세계 최대 금 생산국이면서 소비국이다. 금을 엄청나게 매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중국 시세는 금 유입 위에 프리미엄 보호가, 금 수출을 금지한다. 중국은 금은 수입은 하는데 수출은 금지를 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미국이 금 가격을 누르자 대량 수입했다. 그러니까 미국이 자꾸 장난치고 누르면 누를수록 중국은 계속 덕을 보는 거예요. 이천십오 년 중국은행 런던 금 가격 결정 여덟 번째 참가 나와 있네요. 자, 어쨌든 중국이 금을 엄청나게 많이 모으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골드나라 점 씨오 점 케이알 들어가면은 한국 금거래소에서 판매한 제품들 있죠. 이 제품들을 당일 시세보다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많이 사시면은 뭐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파실 때도 조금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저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만 삼 주 이상 주시면은 또 위탁매매를 통해서 여유있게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엄청나게 싸거나 엄청나게 한다는 그런 거는 없습니다. 실물금이나 실물은에서는 엄청나게 싸게 맞춘다, 뭐 부가세 빼고 다 준다 이래 얘기하는 거는 안 좋은 거거나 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실물금에서는 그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좋은 제품을 사셔서 오랫동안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울한 일들만 반복이 되는데요. 그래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이만큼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들어가십시오. 편안한 밤 되세요.